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나물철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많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긴 영상, 특히나 긴 영상을 자주 못 올려드렸는데요. 어느 정도 나물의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은 긴 영상이 좋다고 하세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복습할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긴 영상이 부담스러우실 때도 있나 봐요. 여러 가지가 빠른 속도로 지나가고 하면 습득하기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올해는 저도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고 해서 여러 종류의 나물을 한 영상에 담아서 하면 저도 편하거든요. 한꺼번에 올리면. 근데 초보자분들이 원하시니까 짧은 영상으로 단독으로 나물들을 한번 올려보는 것을 습관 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지 않게 짧으면서도 특징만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 식물은 미나리아재비과 승마속의 눈빛 승마, 촛대승마, 승마, 세잎승마 이런 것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 꽃이 하얀색 꽃이 촛불처럼 피어난다고 해서 촛대승마라고 부르는 식물입니다. 잎이 이렇게 억세지고 펼쳐지면 드실 이유가 없고요. 미나리아재비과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사리처럼 올라오는 것, 새순 올라오는 것을 연한 부분을 채취해서 반드시 데치고 난 후에 조리를 하시거나 섭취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 데쳐서 다른 나물과 묵나물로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잎은 세 번, 3, 세 번 갈라집니다. 3회 3출엽이라고 하거든요. 하나, 둘, 셋. 가지가 3개 갈라졌죠. 그래서 단독으로 나온 가지가 또 하나, 둘, 셋, 세 번 갈라졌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도 또 세 번 갈라집니다. 3회 세 번 갈라진다고 해서 3회 3출엽이라고 하고요. 줄기는 이렇게 세 가지로 갈라졌죠. 자세히 보시면 홈이 파져 있는데 깊게 파져 있지 않고 한쪽 면을 깎아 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형태로 자라고 원통형입니다. 원통형인데 한쪽이 깎아 놓은 것처럼 약간의 홈이 파져 있고요. 털은 없지만 약간의 분백색의 가루 같은 것이 묻어 있습니다. 잎 뒷면을 한번 보실까요? 잎 뒷면은 기름을 바른 것처럼 뺀질뺀질하죠. 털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요거하고 비슷한 눈빛 승마는 털이 있어서 아래쪽에 털도 있고 해서 구별이 쉽고, 또 눈빛 승마는 이것보다 잎도 넓고 한참 크게 성장을 합니다. 그것이 다른 건데 요거는 초록빛이 많이 돌고요. 눈빛 승마는 또 제가 눈빛 승마 단독으로 말씀드리겠지만 눈빛 승마는 약간의 자주빛, 연한 자주빛에서 흑갈색이 좀 묻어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잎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잎집이라고 하는데 여기 잎집 갈라지는 부분에만 약간의 자주빛이 묻어있는 것이 이 나물의 특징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단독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방법을 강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촛대승마입니다.